황소장TV입니다. 6월 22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 코스닥 시총 상위 15위부터 27위까지 기업의 적정주가와 투자지표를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최근 주가의 급등락으로 순위가 조금 바뀌기도 했지만 15위 리노공업에서부터 원익 IPS, 티씨케이, 천보, 실리콘웍스, 오스템 임플란트 등까지 슬라이드 순서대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적정주가 평가 모형으로 주가 괴리율을 추정해 보니 관심 종목에 편입해 두고 관찰해 나갈 종목으로 리노공업, 원익 IPS, 티씨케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리노공업은 반도체 검사용 소켓 및 핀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가치 관점에서는 주가가 과대평가된 상태이나 성장 관점에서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100% 이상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투자 수익 지표인 ROE도 18.4%에 이르고 1보다 적으면 우수한 투자 대상으로 삼는 페그값도 0.58 수준입니다. 원익 IPS는 현 주가가 가치 관점에서는 적정 수준이나 여전히 성장 관점에서는 주가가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 지표도 양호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티씨케이도 가치 관점에서는 주가가 과대평가된 상태이나 성장 관점에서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고 투자 지표인 ROE 값이 23.3%에 이르는 아주 대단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지난해 4분기 적자에서 흑자 전환으로 여러 다소 특이치가 있지만 EV EBITDA도 너무 높고 그래서 투자하는데 좀 유의해야 될 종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넥신은 연속 적자를 보이고 투자 지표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티팜은 이미 주가가 가치 관점에서나 성장 관점에서 과대평가된 것으로 추정되었고 투자 지표도 좋지 않게 보이네요.
천보는 현 주가가 가치 관점에서는 과대평가되어 있으나 성장 관점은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지표는 나름대로 양호하나 EV EBITDA가 다소 높게 나온 흠이 있습니다. 실리콘웍스는 주가 상승 여력이 가치 관점에서나 성장 관점에서 높게 남아있고 투자 지표도 양호한 수준입니다. 고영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으나 EV EBITDA가 너무 높게 나오고 또 셀리버리는 연속 적자 기업으로 투자에 조심해야 할 종목으로 보입니다. 파라다이스 컴투스는 연속 적자 기업으로 투자에 조심해야 할 기업이며 오스템 임플란트도 특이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노공업의 수급을 보면 그동안 기관이 꾸준히 비중을 줄여오다가 최근 매수세로 돌아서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상당 기간 동안 매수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전고점 17만 9천원대를 찍고 조정 과정에서 5월에는 60일 이평선도 이탈한 적도 있으나 대체로 60일 이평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를 감안하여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티씨케이는 4월 26일 사상 최고가 24만 7천원을 찍고 조정을 받아오다가 최근 5일선을 타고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입니다. 고무적인 것은 6월에 들어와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업이익률도 높고 실적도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으니 긍정적 관점에서 접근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보의 차트를 보면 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가 19만 4천원을 찍은 후 조정을 받다가 최근 다시 5일 이평선을 타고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적정 주가 평가에서도 상승 여력이 크지 않고 최근 많이 오른 상황이라 지금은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이지만 눌림이 올 때 접근해도 좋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